모르는 아저씨 거. 아, 두 번만에 또!
오!
아니 왜 이래? 우리 멤버들 지금 두 번.
나 홈런볼, 나 홈런볼 사줘.
<laughs> 아, 홈런볼에 넘어갔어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매혹 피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저기 있는 오리사가 이제 한조를 매혹할 거, 유혹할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우클릭으로. 자, 발사해주세요. 우클릭으로 발사를 하면 한조는 최대한 이 오리사의 우클릭을 피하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얘도 와라.
갑시다. 고싱 갑니다.
고시.
고싱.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제가 한번 매혹을 먼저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객님 먼저 쏴주세요.
아.
고싱 갑니다. 나오세요. 어, 한조는 땅에 떨어지면 안됩니다.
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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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지, 그렇지.
아!
피해, 안돼, 안돼, 안돼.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Nice, nice, nice. 아, 아!
오, 아,
<laughs> 매혹 당해버렸어. <laughs>
쉬운 남자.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둥님께서 한번 매혹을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둥님 혹시 어 뭐 남자 사람한테 뭐 고백 같은 거 받아본 적 있으세요?
아, 너무 많죠.
아, 너무 많다고. 어, 그거 단칼에 거절했나요 혹시?
손을 졌어요.
단칼에 거절하였어요?
아, 단칼에 거절했냐고요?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민둥님 이거 안 당하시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리사 준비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매혹! 자, 저쪽에서부터 오점프를 하면서 유혹하고 있는 쉽게.
아.
<laughs> 어, 피해야죠! 피해야죠! 오, 맞을 뻔했습니다.
아, 까비, 아.
자, 이런 거 계속 피해줘야 돼요! 아, 두 번 만에! 두 번 만에 실패한 맹둥! 아, 너무 쉽게 넘어가 버렸어요, 맹둥님. 아, 어디, <laughs> 어디에 반한 거야?
매력이 넘치시네요.
아.
저 반했어요. <laughs>
자, 민둥님은 두 번째 만에, 두 번째 <laughs> 만에 어, 커플 되셨습니다. 이번에는 마그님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마그님은 뭔가 커플이기보다 어, 어떤 어른이 마그 어린이한테 막 과자 사줄게 이렇게 해서 유혹하는 것 같습니다. 마그님. <laughs> 모르는 아저씨 따라가시면 안 돼요, 마그님. 자, 마그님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자, 모르는 아줌마다, 모르는 아줌마.
까까 먹자.
아, 모르는 아줌마 따라가면 안 됩니다. 어, 뭐, 모르는 아저씨 거. 아, 두 번만에 또!
오!
아니 왜 이래? 우리 멤버들 지금 두 번.
나 홈런볼, 나 홈런볼 사줘.
<laughs> 아, 홈런볼에 넘어갔어요.
아.
아, 왜 멤버들 이렇게 두 번 만에 다 낚이죠? 어, 문제 있습니다 지금.
어.
너, 너무 쉬운데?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엔 식계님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식계님은 과연 두 번째, 저 마의 두 번째를 넘을 수 있을 것인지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두 번째 분 매력이 넘칠 것 같나요? 식계님? 저 두 번째 분?
아, 저는 뭐 남친이 있기 때문에 안 넘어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계님 준비하시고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첫 번째 만에! 어, 될 뻔했어요. 첫 번째 만에, 두 번째!
오.
어?
어, 두 번째 피했고, 땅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오!
자, 거쳐, 어, 세 번째도 피했고, 네 번째! 아, 네 번째에서!
아!
아,
아니, 다섯 번째에서, 다섯 번째에서 실패하였습니다.
오!
아,
와, 식계님 그래도 많이 버텼어요. 많이 버텼습니다. 와. 왜요?
좋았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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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지신 거야? 남자친구 있는데 넘어가서?
에? <laughs> 너무 아,
할, 할, 할복. 어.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퀴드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퀴드님은 과연 십 개의 기록을 깰 수 있을 것인지. 둘이 지금 앙숙이거든요. <laughs> 과연 어, 퀴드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뭐, 그냥 쉽게 누나는 그냥 컷, 컷, 컷 정도로 끝낼 수 있죠.
아, 알겠습니다.
아, 뭐 큐디기는 별로 유혹하고 싶지도 않고.
<laughs> 어.
<laughs>
자, 그럼 퀴드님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발사했습니다. 첫 번째 만에, 오! 하나, 아, 아, 달았습니다.
아,
아, 떨어졌다.
탈락.
실격!
와, 수준 진짜.
아! 아!
아,
자격 미달 뭐야, 자격 미달.
아,
와, 진짜 그러니까 솔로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쉽게 두칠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보다 재밌게 하죠. 기발한 거치도록 할게요. 그럼 빠빠.
아, 귀여워.
안녕.
아.
아, 이천십구 년도 솔로다!
다음 주 분위기구만.
<laughs>